따랑따랑 아 예뻐라. 따랑따랑 아 예뻐라. 아, 엄마 이것도 먹을 거예요. 따랑따랑. 어디가? 지우야? 지우야, 왜 그렇게 하는 거야? <laughs> 지우야, 너 꼭 서커스단 같아. 원숭이 옆에 그러고 있으니까. 서커스! 예, 묘기! 예! 지우 다리 들고 묘기! 예! 서커스, 서커스, 서커스. 아, 서커스! 엄마 서커스! 지우 너무 좋아요. 지우 기분이 너무 좋은 걸 어떡해요. 그 서커스 신이. 서커스. 예, 예. 어, 신난데. 서커스, 서커스, 서커스. 서커스, 서커스. 원숭이 옆에서 찰랑찰랑찰랑. 원숭이 옆에서 찰랑찰랑찰랑. 서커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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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 서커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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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커스. 우리 지우 서커스단 같네. 어, 원숭이 옆에서 서커스, 서커스, 서커스. 아, 잠은 다 잤네. <laughs> 잠은 다 잤어. 그냥 힘 좀 한번 줘봤던 거라고요. 어, 무려 엄마 순진하기는 이 기침에 너무 소리 질렀어? 아이고 신난대. 아이고 신난대 아들. 서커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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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서커스. 우리 아들 신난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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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신난다. 우리 아들 신난다. 뽀똥 뽀똥 신난다. 뽀똥 뽀똥 신난다. 뽀똥. 서커스 서커스. 엄마나 기분이 너무 좋은데 이를 어쩌나. 세상에 잠은 무슨. 뭐야. 잉, 메롱하고 귀여워. 잉. <laughs> 자.